네, 안녕하세요. 제임스정입니다. 천사십칠 회 어, 당첨, 로또 당첨 예상 구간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음, 중복되는 수가요, 십육. 그 다음에 어, 이십 번도 보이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로또 당첨 예상 구간은요, 어, 이렇습니다. 이십일 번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십육 번 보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당첨 예상 구간은요, 어, 삼십구 번, 그죠? 삼십구 번, 삼십칠 번. 그 다음에요, 네 번째 구간은요, 어, 십팔 번이 보이고요. 어, 삼십팔 번. 그 다음에 일, 네, 다섯 번째 로또 당첨 예상 구간은요, 어, 사십삼 번이 보이고요. 사십삼 번. 그 다음에 오 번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예. 그 다음에요, 마지막 여섯 번째 로또 당첨 예상 구간 여섯 번째 구간은요, 어, 삼십 번, 그죠? 삼십 번. 그 다음에 없죠? 예.
그래서 어, 통계를 보면요. 어, 예상구간 통계, 지난 통계를 보면 어, 천사십육 회는 어, 네 개 나온 구간에서 이렇게 세 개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천사십오 회, 천사십오 회, 천사십오 회에서는 어, 하나 나온 숫자 중에 세 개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천사십 회, 천사십사 회는 여기도 마찬가지 한 개 출연한 번호가 네 개가 나왔습니다. 어, 지난 기록들을 이렇게 보면은 어, 마지막 구간에서 어, 하나도 안 출, 연계출, 또 그 다음에 하나, 이렇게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, 있죠. 이렇게. 어, 그래서 이 두 구간을 합쳐서 이 두 구간을 합쳐서 어, 다섯 개, 이렇게 다섯 개, 그 다음에 여섯 개, 네 개, 여섯 개. 근데 이번 천사십육 회에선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어, 다음 회차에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눈여겨볼 구간은요, 요 구간이죠. 요 구간. 요 구간에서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올지, 요, 여기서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여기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흐름이 계속 이쪽으로 이어진다면 여기서 여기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. 다섯 개, 어, 여섯 개 나올 가능성이 크겠습니다. 아, 이번 로또 당첨 예상 구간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